Feels like I can walk through fire. And I know I'm only getting higher.
다 오셨다.
I can walk through fire.
La oscuridad te espera.
No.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뒤돌기.
감사 감사.
예.
팥지 일억 허쉬.
파츠 이렇게. 오케이, 갑시다. 예. Let's go! 해킹 해야 돼.
윈디? 오케이.
이건. 예.
이제 하는 게 나을.
얘 레킹볼 잘못 들었나?
갑시다. 예. 파츠가
레킹볼 있는데?
아니야, 레킹볼 있네.
될라나? 레킹볼 있다.
개꿀인데?
맥클 있어요.
위도 위도 위도.
어 위도.
와, 위도우.
아이고.
아이고.
아
위도우 컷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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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빠지고.
뭐야, 오른쪽 오른쪽
아, 오른쪽
뛸 수 있나?
오른쪽 끝에 오른쪽 이 층에 아나.
해볼까? 뛰어볼까?
얘네 솜브라 있네.
아, 나 해킹 당했어. 기다려봐.
안 필, 안 필. 아, 딱 필, 안 딱 필.
안 하자, 안 하자.
아나필 나이스. 솜브라 해킹, 솜브라 해킹. 나이스.
에, 야, 개구리야, 힐 좀.
자리야, 자, 자리야 개피. 나이스.
에, 그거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자리야, 저 방 안에.
존나 많아.
오케이. 자리야 봐야 돼.
이 층에 얘들아, 이 층에 레킹볼 있다, 얘들아.
나 루시우, 루시우 보시고. 레킹볼, 레킹볼, 레킹, 우리 윈선, 윈선 죽는다.
와, 씨.
아, 레킹볼 왜 이래 돌아다니냐? 어?
어 위도 야 위도 야 조심해라. 위도 뭐 떼고 있다.
버린다. 나이스.
아, 이거, 아, 그냥 다시 바꿀까?
아, 튜브 캐시 아직 안 나왔어요, 아이폰.
어차피 궁도 별로 안 좋은데.
아, 그거 홍보 영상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저 해킹 먹혔나? 아무거나 처먹어야겠다.
아, 죽어라. 진짜 방금 죽을 뻔했어. 뭐야,
아이고.
어 우리 아나 없다.
아나가 진짜 죽.
이거 안, 안아 죽으면 안 돼.
다시 가시죠.
레킹볼 온다.
뒤에 솜브라 빠지고 오른쪽 이 층 씨발 위도 존나 무서워 이거.
손가락 빠짐.
아니야, 방금 갔을 때 가고 있었는데 내가 피 관리 안 돼갖고 못 가졌어.
아유, 터졌다.
기다리다. 안아 아직 안 와.
나 이엠피인데.
레킹볼 못 잡냐, 이거?
위도 삼십육 초에.
백손도 셔터 먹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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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따 가자. 예. 다시 가자.
나이스.
와봐, 와봐.
나이스!
와, 게이 미쳤는데? 야, 우리 윈스턴, 우리 윈스턴. 야, 이엠피 걸고 뽕스턴 가자.
괜찮아, 괜찮아.
안 돼!
감사 감사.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팥지 미션에 한 장 더
죽으면 안 되는데.
간다.
예.
얹어봅니다.
오이, 나이스 버럴! 아!
이엠피다, 이엠피다.
미친! 이엠피 없어졌다!
야, 뽕 아, 그거 아닌데?
<laughs> 아니, 이엠피가 없어져. 야, 이거 뭐야? 예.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위도우.
와 위도 씨발.
아니, 같이 나가자. 나가자.
아, 딱 빡세네.
제가 위도로 왔네. 이엠, 아, 우리 이엠피 썼구나.
위도 훅 빠짐. 왼쪽에 위도. 가자, 가자.
간다.
이엠피 캔슬 됐어요. 얘네, 얘네 루슈, 얘네 루슈, 루슈 해킹, 왼, 오른쪽에 루슈 해킹.
야, 왼쪽에, 왼쪽에 위도 보러 가자. 위도 필이야, 위도 필. 야, 오른쪽에 루시오 해킹 하기 비트 있는데?
아이고.
아, 걔, 걔 죽었다.
맞다, 가자. 와, 여기 해킹해놔가지고 안 죽는다, 애들.
피 관련돼 뺄게.
레킹볼.
쟤네 비트 있네.
네. 비트 있어요.
비트 있다, 이거.
네.
야, 자리야, 자리야.
레킹볼 해킹, 레킹볼 해킹 뒤에! 레킹볼! 뒤에!
나 뒤진다.
됐다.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뭐지?
나이스. 가자, 이거. 공서 가자, 이거.
위도 위에.
오른쪽 있지.
위도 컷.
비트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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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나이스.
아, 이 솜브라 컷.
솜브라 잡고 그 다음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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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잡으세요 빨리.
아, 자리야.
야, 루시오 좀만 케어줘.
와, 씨발 자리 안 죽는다. 아, 이거 자탄.
야, 우리 루시.
자탄 미친. 예. 아.
와, 우리 해자르고 시작했는데 우리 루시오 해킹이라서 자탄 호 그걸 못 쳤다.
와. 아, 아, 예. 아, 아 해킹 당했었어요? 오른쪽 위에 위도 있어요.
이런 번만.
위도 훅 빠지면 바로 위도 물러 갈게요.
아니, 자탄 없어가지고.
아, 루시 숨어있다.
아이고.
예.
아나 보러 가자, 아나. 아나 되냐, 이거?
아, 나 지금 나, 나 밑으로 가요.
아나 필, 아나 필.
아, 좋대 따라 죽는.
아나 필, 아나 필. 에이씨. 안 뒤지는데, 루시오가? 루시오 짤, 루시오 짤.
나이스.
어.
자리야, 자리야.
나.
자리야 필 나이스. 하나 봐야 된다.
나이스. 야, 아나, 아나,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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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아나 수면 좀 받았다.
나이스. 레킹볼. 오우야, 나이스.
아, 나 위도 못 문다, 얘들아.
아, 레킹볼 필. 아이고, 아깝다. 예.
이거 솜브라 필, 솜브라 필.
나이스. 음. 오, 게임 왜 이래, 왜 이래 힘드냐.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루시오 짤, 루시오 짤 할만한데?
야, 자리야 반 아래, 자리야 반 아래.
할마다 할마다 할마다. 하나씩 하나씩. 레킹볼 들어왔다.
아, 루시오 킹 나왔어요. 아, 씨발, 다 해킹하네, 그냥.
솜, 솜브라 솜브라 봐야겠다.
거점 먹어, 얘들아. 아나, 아나 안 되냐, 이거, 아나?
트레이서 트레이서. 나이스.
아, 해킹이다. 좆됐다, 이거. 우리 하나 못 문다. 우리 하나 자리 오는데?
될것 같은데, 이거 가지고.
아, 다시 가자.
아, 자탄.
할만한데, 할만한데? 가볼만해, 얘들아.
살려주세요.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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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저 좀
할만해.
감사합니다.
와봐요.
예. 하나 오른쪽.
우리 하나 없다. 트레, 트레, 트레.
예.
아, 이거 진짜 또 받았어.
하나 필. 나이스. 뒤에 트레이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트레이서 트레이서. 왼쪽에. 예. 윈단 필.
윈스필, 윈스필.
루, 레킹볼 필. 나이스. 나이스.
아.
우. 음. 안녕하세요. 어, 아나의 조합 조합 말씀드릴게요.
등산하나?
디바 레킹볼, 디바 레킹볼, 아나, 솔저, 젠야타.
나머지 한 명은?
솜브라겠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아,
나이스.
어, 나이스.
바텀 들어갈래요?
솔저 있다.
아니야, 나 부스터 빠져, 부스터 밀려났어.
예.
아나 좀 앞인데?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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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나이스.
가자.
지금 못 가? 나 지금 못 가.
레킹볼 해킹. 솔저 필. 와, 저게 사네.
우리 게이가 마킹 해주고 있어.
예.
게이 잡으면 안 돼. 게이 필, 게이 필.
아이고, 빠지자. 예.
우리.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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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빠지고, 빠지고, 잘리면 안 돼요.
오케이.
디바이킹.
어, 해킹이래.
가자. 아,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아, 우리 윈스 해킹.
우리 윈스턴.
조심, 조심.
우리 윈스 해킹.
뒤에, 뒤에. 나 이엠피인데.
이엠피 쓰고 덮칠 수 있어, 이거? 이엠피 쓰면 갈 수 있어.
오른쪽에 제냐타, 오른쪽에 제냐타, 오른쪽에 제냐타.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에 야타 가자. 야타 보러 갈 수 있어, 가자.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레킹볼 해킹.
야타, 야타필, 야타필.
까비. 나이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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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이스. 레킹볼 재운다.
야, 디바 송환 아껴볼래요, 이거? 아껴봐. 레킹볼 잡아.
이, 그, 우리 팀 이 층에 솔져 있거든요?
나이스. 솔저, 솔저, 솔저.
저기, 저기, 이 층에 솔져 있었어.
저기 왼쪽에 대열백 쪽에 빤스런. 여기 뭐 해킹도 해놓고 막 난리가 났는데.
야, 새끼, 나, 여, 여, 여기, 여기, 디바 있어, 이거, 디바. 무신 낙사해봐.
솔저 여기 있다.
낙사시켜봐.
솔저 솜브라 있는 곳에.
아, 오케이, 오케이.
나 꺼져.
나이스.
나이스.
어, 나 새끼. 이거 뽕스 먼저 덮칠게요, 이거.
아이 새끼 처먹었네. 힐팩.
해킹.
솜브라.
아, 이엠피 있겠다.
이엠피 있어, 쟤네. 이거 먼저 가야 돼, 뽕스.
아, 비트가 아직 안 돌거든?
먼저 가고, 이거 비트, 비트 채워야 돼.
이거 먼저 그냥 뽕솔저 숨어있다가 쟤네 이엠피 쓰면 그냥 나와가지고 조심됨. 쟤네 들어오는 거 처리하면 돼요.
야타 왼쪽 가.
아, 지금, 지금 갈래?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뽕 줘봐.
어.
솜브라 해킹! 솜브라 해킹 힐 밴까지. 이엠피 있다.
아씨.
야타 볼래요? 야타 볼 수 있나?
나이스.
야, 애들이 안 뒤져.
솜브라 필.
아, 이거.
디바 개피.
아, 씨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할만해.
소, 솔저.
<laughs> 유시고, 씨. 아, 이 새끼 안 뒤져.
루시님 조심.
야, 야, 솜브라 있었어.
네.
와, 근데 이거 뭐 이렇게 아프냐? 씨발.
손보라 짤, 솜브라 짤.
나이스.
저 좀 못 빠졌다.
야, 뒤진다. 나 뒤진다, 나 뒤진다, 진짜.
디바 해킹. 빠지자. 나이스.
나이스. 쟤 디바 궁 있어요.
야, 디바 자폭 있어, 자폭 있어. 이엠피 자폭 내가 보기엔 이엠피. 아, 안 되나?
이엠피 빠졌어.
이엠피 받았어요. 예.
아, 없어, 없어. 솜브라 없네, 솜브라 없네.
아, 윈스부터.
윈스턴 잡을 수 있나?
윈스부터.
아, 나이스. 디바 한번 해킹. 아이고, 안 된다.
나이스. 앞에 한번 덮칠 수 있나?
야타 초월 빠지고.
약간 돌았다가.
우리 윈스턴 가고 있는 중.
아, 윈스가 없구나.
시프트 빠지면 얘네.
오케이.
왔다, 왔다, 윈스턴 왔다.
브리, 브리벤.
야, 브리 볼 수 있냐, 이거 브리필, 브리, 필, 브리필.
나이스. 솔저, 솔저 오른쪽.
안 된다, 안 된다. 왼쪽에 브리 갈렸는데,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왔다, 왔다.
아, 안 돼, 나한테 피 갈렸는데. 나 피, 나 피 삼.
쟤네 자폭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조심해.
야, 오른쪽 쏘여줘, 오른쪽 쏘여줘.
솔저 빠졌어.
안돼, 안돼. 자폭 조심.
윈스턴 해킹. 못 뛴다, 얘.
근데 이엠피 자폭 올라가는 건가?
어, 우리? 아니야, 그.
천천히. 자폭 조심하시고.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
아, 자폭 온다, 자폭.
윈선 해킹.
윈스 많은데?
프리 모드, 프리, 프리, 필.
아예 윈스 궁 있다 쟤.
어떻게 하나만 살린다.
솔저 위에.
솔저 일 층에 떨어졌어.
에, 우리 윈서 뒤져.
우!
근데
아, 미친. 아, 윈선 해킹 하려다가 아깝다.
아이고.
다시 가자.
비비다가 죽어야겠다.
음. 이거 이엠피 쟤네 근데 초월 있나?
이엠피 끄고, 이엠피 키면 이거, 이속 키고, 푸시할 생각해봐.
솔저. 예. 이속 키고 솔저. 어. 일단은 그냥 뭐 넣어볼게요. 쟤네 뭐 초월 빼면 이득이고.
이 층에 다 있어, 이 층에.
예.
왼쪽.
이거, 솔저 자리 잡게 하면 안 돼.
아, 근데 위에 얘네 얘네 내려와야 돼.
저희 라자라 가지고 내려오면 걸, 내려오면 걸어야겠다.
예, 내려오면 쓸게요. 예. 아, 초월 이거 나올 수도 조심.
되냐, 이거?
네.
아, 안 될걸?
디바 디바 보자 그냥.
디바 봐봐, 디바 봐봐, 디바 봐봐.
오케이, 초월 뺐다. 끝나면 궁 써요 이거.
야, 야, 이거 초월, 초월 끝에, 초월 끝에.
야, 쟤네 쟤네 목표 있어. 예. 나이스. 디바 디바 개피. 오케이. 윈선 일 벤.
아타코,
루시우님
다 넣어놨어, 다 넣어놨어.
아타코.
살짝 앞이야. 루시우님 앞이야.
디바 해킹.
아, 이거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Nice.
뭐야 이거.
Nice nice. 좋아요.
왼쪽에 불이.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백백백백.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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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안돼 안돼 안돼.
루시안 빼자, 루시안 빼자.
솔저 위로 올라감. 예.
한번 맞아줘. 어. 기다 기다. 좀 이따 줘.
이엠피 채웠다.
자타나요? 이엠피 자탄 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이거 이엠피 켰어. 이엠피 잡자. 걔 초월 없어요. 일단. 하면 돼.
밑에 막습니다.
아나필, 아나필.
아, 거기 안에 들어가면 안 돼.
윈선 해킹. 오케이.
다 올렸다.
나이스.
브리필, 브리필. 우리 게이, 우리 게이.
브리기테 킥 잡았다.
우리
야, 야타 오른쪽. 솔저 피딱인데.
아, 야타 못 잡았다. 야타 피해, 나이스.
그렇지. 아, 주황 빠지, 주황 빠지.
Nice. 이엠피 또 있어요.
오케이.
뭐야?
어, 오케이, 오케이. 또 있네?
이번에는 초월 있겠다 쟤네.
자타나요?
오케이. 간다.
이거.
아, 이거 피 받았네.
아, 초월했다, 초월했다, 쟤네.
나이스.
불이 가다, 불이 가다.
아, 이거 비트 쓸 필요 없는데.
좀 아깝긴 한데 그냥 됐어 됐어.
아, 근데 방금 앞라인 그, 야, 야, 야타 초월 있어요.
내 초월 잡아봐.
윈선 해킹 윈선 해킹 윈선 해킹. 나이스. 응.
상대 초월 있어요.
다음 턴 쟤네 초월했어. 초월했어.
이거 쟤네 자리야 해킹해줄 수 있어요? 쟤네 자리야 자탄 있을 것 같은데.
자리야. 오케이.
자탄, 아니 자리야 해킹하고 바로 우리가 자탄 걸고 가죠 그냥. 자리야 오른쪽에 있어요.
아, 자리야.
자방 빠짐.
가방 빠짐.
아, 해킹 안 된다. 예. 위에 위에 솔저.
어, 일 벤, 일 벤, 일 벤.
아, 위에 솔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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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있어요.
아나 최대한 케어하고 있어.
예.
거의 다 안 돼.
아, 야, 우리 궁이 너무 없다.
알았다.
예.
나이스.
나이스.
야, 다 잡았어.
나이스.
금방 갈게요. 솔저 위에 있어.
솔저 피따길.
야, 할 거 다 했다, 진짜.
솔저 아직도 위에 있다. 왼쪽 위에.
아, 솔저 이 층, 이 층에 있어. 솔저 피따길, 진짜 피따길 안 하네.
근데 뭐 지 살아봐야 손해인데 안에 있으면.
그 히트빵.
예.
이겼다. 이건 이겼다.
아니 애들 올 수.
오라 그래, 오라 그래, 오라 그래. 박을 준비돼 있어. 진짜 와?
나이스. 자리야.
왼쪽 층에 앉아, 왼쪽 층에 앉아.
이제 좋았다.
그지.
수고하셨습니다.
좋았다잉.
파츠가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잘하긴 했다마는 뭔가 뭐 모아주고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유튜브 올릴 만한 것 같긴 해. 플레이 나쁘지 않았다. 아, 근데 공격 때 좀 힘들었지만.
어우 깔끔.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눌렀어?